사춘기 소녀 수빈이. 요즘 수빈이는 눈물이 부쩍 많아졌다고 합니다. 엄마는 그런 딸을 달래느라고 정신이 없고요. 이 속 깊은 오빠는 그런 엄마와 딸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가슴으로 소통하고 마음으로 소리를 듣는 그런 가족들의 이야기입니다. 함께라서 행복한 수빈이네 이야기입니다.
이른 아침, 세연 씨가 딸 수빈이와 실랑이 중입니다.
안 나와.
아, 싫어.
오빠 혼나.
수빈이의 일방적인 통보 때문입니다.
뭐 하려면, 어?
아, 안 돼, 안 돼.
응? 안 가. 이마냐? 이마냐?
아, 싫어.
싫어?
며칠 전부터 약속된 친구 생일 축하 모임. 갑자기 가기 싫답니다.
이마냐? 하지 마요, 말아,
아, 싫다고.
괜찮대요.
내 말아, 때려,
아,
엄마가 다 때려줘.
어?
진짜.
응? 오빠는 뭐야?
아, 그건 아니고.
응?
아, 개인사정 있다고.
뭐?
농아인 세연 씨는 답답합니다. 속 깊은 대화를 제대로 하지 못해 딸의 속마음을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응. 나중에 친구 생일이라고 생일.
급기야 수빈이가 눈물바람이 됩니다.
엄마, 아니야.
아, 그게 아니라.
말도 없이 자리를 뜨는 수빈이. 그런데 수빈이 다리가 편치 않아 보입니다. 뇌성마비로 불편한 다리를 갖고 태어난 딸. 자신의 청각장애보다 딸의 다리가 더 안쓰럽습니다.
다리 자기 스스로 볼 때 자기가 정상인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음, 어울리지 못하고 그런 갈등들이 있는 것 같아요.
수빈이는 요즘 사춘기입니다. 마음속의 생각을 잘 털어놓지 않습니다. 한창 빛나는 나이, 또래처럼 아이돌에 열광하고 반짝반짝 아름다운 외모를 꿈꿀 때입니다.
소녀시대하고 카라만 좋아요. <laughs>
응? 부러워, 그 언니들?
어, 반, 다리가 좀 부러울 것 같아서.
부쩍 말수가 줄어든 딸 때문에 속상한 세연 씨. 그럴 때마다 세연 씨를 위로해주는 건 아들 사종입니다.
아들은 그래도 괜찮은데 딸이 더 힘든 것 같아요. 아빠는 많이 항상 울고
그런데 사종이 역시 농아인입니다. 국악 프로그램이건 케이팝이건 사종이는 열심히 들여다봅니다. 사종이에게 음악 자체는 의미가 없습니다. 인공와우 수술을 했지만 재활을 못해 소리를 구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많이 많이 나오면
원청인이었으면
세상에 어떤 힘은 무섭잖아요.
이상한 소리들을 더 많이 들을 수 있어서 무섭잖아요.
나는 다. <laughs>
세상의 소리가 다 아름답지만은 않다는 걸. 차라리 귀를 막고 싶은 소리도 있다는 걸. 듣지 못하는 사종이는 알고 있나 봅니다. 이날 오후 세연 씨가 서둘러 가방을 쌉니다. 수빈이의 다리 수술을 위해 입원을 하는 날입니다.
엄마는 가만
수빈아, 가방 쌌어.
해보 하나.
이제 병원 가는 거야.
하지 마.
인상 쓰지 말고.
엄마, 어머니, 병원하지 마.
음, 수술 무서워하지 마.
벌써 일곱 번째 수술. 종일 우울했던 이유도 어쩌면 수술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른데 거리에 놀고 이러는 모습들 보면 다른 여자아이들처럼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 너무 부럽고 음, 마음이 너무 답답하고 연습을 열심히 시키거나 그렇게 해서 그렇게 걸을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도 하지만 많이 고생스러울 것 같은 딸을 보니까 너무 힘들고 상처받지 않을까 그런 것들 말로 표현 못할 정도로.
이렇게 부축을 받으며 걷는 일이 오늘로 마지막이 되길. 집을 나설 때마다 빌어왔던 소망입니다. 이번 수속을 위해 지방에 사는 세연 씨의 언니가 올라왔습니다.
수빈 입원 수속하러 왔어요.
그러면 그냥 안내 받으시고요.
갖고 올라오면 되죠? 알겠습니다.
딸의 입원 수속이지만 세연 씨는 나서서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그런 현실이 또 한 번 서글픈 세연 씨입니다.
그러니까 다 장애인이고 기초생활 수급권자라서 수술할 때 연대보증을 서야 돼요. 연대보증 쓰고 수술 동의서, 그러니까 농아이기 때문에 설명을 들어도 이해를 못해서 그거를 보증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제 그 법정 대리인 소, 자격으로 해서 제가 이제 수술 확인 동의서 같은 걸 써주는 거죠.
가족이 있는데도 세연 씨는 좀처럼 가족들에게 부탁을 하는 일이 없습니다.
비행기 타고? 아! 비행기 타고? 비행기로? 아, 맺고 끝낸 게 확실해서 제가 해줄 것만 딱 해주면 더 이상 터치도 못하게 해요.
세연 씨는 자립심이 강합니다. 농아인에게 녹록치 않은 세상을 살아오면서 스스로를 단련시켜 왔습니다.
그죠. 처음에 이혼할 때는 애들 놓고 오라고 했었는데 자기 새끼니까 끝까지 책임진다고 했던 것 때문에 막 어거지로 내려와라 내려와라 못하는 게 책임질 수 없으니까, 가족이어도 책임져주지 못하니까 지들끼리 사는 게 그게 안쓰럽고 그런 거지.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시기를 혹독하게 지내고 있는 딸. 모든 것이 자기 탓인 것만 같아 언제나 마음이 아픕니다.
수술 당일, 수빈이가 또 눈물바람입니다.
무서워요?
부러워요. <laughs>
사실 세연 씨가 수빈이에게 애틋한 이유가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수빈이는 가족 중 유일하게 말을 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칠 년 전부터 시작된 수빈이의 청력 손실. 언어 자극을 해줄 사람이 없어 수빈이의 표현력은 또래에 비해 현저히 떨어진 상태입니다. 남들과 다르다는 것을 알아버린 지금 열다섯 수빈이에게 세상은 참 불공평한지도 모르겠습니다. 드디어 수술실로 내려오라는 호출이 왔습니다. 두려움과 희망이 교차하는 순간입니다. 이제 엄마가 해줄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차가운 수술실에서도 엄마의 따뜻한 체온이 딸의 가슴에 남아있길 세연 씨는 기도합니다. 칠 년 전부터 수빈이의 다리 수술을 책임져온 송혜룡 교수입니다.
이제 무릎 관절이 굴곡이 돼 있고 고관절이 다 안 펴지고 발목이 까치발이 있어요. 그래서 걸을 때 무릎이 다 안 펴지니까 아주 불편한 상태로 걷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수술해서 많이 좋아졌지만 왼쪽은 이제 무릎 구부러진 게 남아 있어 가지고 이제 이 무릎 펴는 수술, 고관절, 발목 관절 푸는 수술을 이번에 한 번 더 시행을 하면은 결과가 아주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송혜룡 교수의 집도 아래 수술이 시작됐습니다. 뇌성마비로 인해 고관절과 무릎 그리고 발목의 근육이 경직돼 있던 수빈이. 팽팽하게 당겨졌던 근육이 풀리면 좀 더 편안하게 걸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수빈이를 붙잡고 있던 그 고통의 시간들도 풀리는 걸까요? 수빈이가 수술실에 들어간 이후 세연 씨는 물 한 모금 먹질 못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딸의 고통을 함께할 수 있는 방법. 세연 씨는 오로지 이 시간들을 견딜 뿐입니다. 드디어 수술이 끝났습니다. 걱정했던 것보다는 씩씩해 보이는 딸 모습에 세현 씨 안심이 되나 봅니다. 지금까지에 비하면 이번 수술은 간단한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수술에 대한 이해가 별로 없는 세현 씨나 수빈이에게는 수술은 언제나 힘든 시간입니다. 퇴원일, 세현 씨와 수빈이가 퇴원 수속을 기다리며 티비 시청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뭐, 뭐야. 그냥, 그냥 하지마. 가망 없네. 가망 없어. 그냥 하요.
세현 씨는 틈만 나면 수빈이에게 수화 연습을 시킵니다. 사실 수빈이는 수화를 정확하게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엄마나 오빠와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없었습니다. 수빈이도 그걸 잘 알고 있습니다.
나중에 수빈이는 어른이 되면 꿈이 뭐예요?
실제로 아마 비공개인데 수학동역자 엄마하고 뭐 오빠 그 말을 잘 못하니까 수화를 이용해서 대화할 수 있고 청각장애들 위해서 뭐 대화를 할 수 있겠고 뭐 통역을 해줄 수 있겠고 그렇게면 좋겠죠.
자, 우리 수빈이 올 때, 어, 오늘 며칠 됐지 수술한 지?
송혜령 교수가 병실에 들렸습니다. 꼬마 시절부터 수빈이의 다리를 고쳐준 고마운 인연입니다.
왜, 왜 뽑지? 지대 와서 연습하고, 알겠지?
네, 알겠어요.
음, 그래. 어, 살도 좀 빼고. 수빈이 상태 수술하고 좋아요. 이제 이 주 뒤에 실밥 뽑고 저 보조기 차고 걷는 연습하면 돼요.
나 저기 인사해야지, 저기 뒤에.
세상과 소통하는 방법 언어, 세상으로 나아가는 방법 걸음. 사춘기 소녀 수빈이가 이제 세상으로 나아갈 준비를 합니다.
네, 수빈이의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세상으로 내딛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수빈이 곁에는요, 언제나 그 걸음을 지지하는 그러한 가족이 있습니다.
며칠 뒤 세연 씨가 모처럼 외출에 나섰습니다. 성북농아인협회입니다. 자유롭게 소통이 가능한 곳. 모두들 오랜만에 나타난 세현 씨를 반깁니다. 세현 씨가 시간을 쪼개 들른 이유. 세현 씨는 이곳에서 난타를 배우고 있습니다. 취미로 배우는 것이 아니라 농아인 난타 공연단의 어엿한 일원입니다. 세현 씨가 속한 난타팀은 거리 공연도 가질 만큼 실력이 뛰어납니다. 농아인들은 소리를 들을 순 없지만 공간과 바닥, 손을 통해 울리는 진동을 느낍니다. 소리를 몸으로 듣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박자와 강약, 리듬을 익히기까지, 그리고 단체로 소리를 맞추기까지 그 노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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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하고 난 다음에 강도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언니는 빵! 몸으로 직접 이렇게 그 강박 같은 것도 알려주고 박자감도 알려주고 이렇게 북의 진동을 통해서 하기 때문에 그냥 일반인에 비하면 한 연습 시간이 한 네 배 이상으로 많이 들긴 해요.
혹자는 농아인의 난타 연습을 호사스러운 일로 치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들에게 난타는 음악의 전율을 느낄 수 있는 몇 안 되는 삶의 희열입니다. 들을 수 없다고 해서 주눅들 필요가 없다는 걸 세연 씨는 아이들에게 보여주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서둘러 돌아온 세연 씨가 점심을 챙깁니다. 세연 씨 아픈 손가락 수빈이도 이제 많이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엄마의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사종이가 동생 곁으로 갑니다. 또래 남매들이 그렇듯 언제나 투닥거리지만 그래도 의지하는 건 둘뿐입니다.
엄마하고 오빠하고 딱 보면 마주 보면 그 대화를 할 수 있어요, 대화로.
어.
오빠하고 저하고 대화, 그 눈을 마주치면 말은 조금?
가게에 갔던 엄마가 돌아왔습니다. 이제 사종이가 수빈이 곁을 잠시 떠나도 됩니다. 엄마가 난타 연습한 사이 돌려놓은 빨래가 다 됐나 봅니다. 사종이는 집안일을 열심히 돕습니다. 유치원 때부터 혼자 밥을 차려 먹었을 정도입니다.
아, 힘들어? 땀 흘리네?
음, 음, 힘들다면 좀, 음, 희단을 한때는 힘 부담하잖아요.
엄마 힘들까 봐. 그리고 엄마 일하러 갈 때는 음, 일손이 부족하니까 도와드려야 돼요.
그냥 도와주대요.
사종이가 집안일을 많이 거들어주나 봐요.
네, 스스로 알아서 잘해요. 짤 수 있는 거, 빨래하는 거.
동생이 움직일 때마다 사종이는 졸졸 동생을 따라다닙니다. 행여 동생이 넘어질까 봐 챙기는 겁니다. 어린 오빠는 들을 수 없는 자신보다 다리가 불편한 동생이 더 가슴 아픕니다.
때리 때리
밥을 함께 먹는 사이 식구라고 하지요. 세연 씨와 어린 남매는 또 한 끼를 함께 먹으며 가슴으로 소통합니다. 세연 씨와 아이들은 매년 동해와 설악산으로 일출을 보러 갔습니다. 다리 아픈 딸을 들쳐업고 한 해도 빼먹지 않았습니다. 가족이 바라는 희망은 그다지 엄청난 게 아닙니다.
뭐하는데 보 히다보 아니 합등
모두 건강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꼭 대학 들어갔으면 좋겠고. 장애인들 대부분 회사나 이런 데 좋은 데 취직하기 힘들어요.
건강하고 즐겁게, 그렇게 함께 행복하게 사는 것. 서로의 어깨에 기대어 가족은 작은 희망을 찾아봅니다.
수빈이와 엄마, 그리고 듬직한 오빠 사종이, 이 가족의 따뜻한 어깨가 여러분들 되어주십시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이들에겐 큰 힘이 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따뜻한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